안녕하세요, 유리예요. 오늘은 레드벨벳 방탄 개별 판매 영상을 찍어볼 거고 재고는 다 적어요. 윤기 부채 1,000원, 방탄 공책 스케치북 2,000원. 얘는 재고 2개고 막내 라임 판스 한 세트당 1,000원, 배주연 판스, 배주연 핑크 판스라고 적어주세요. 한 세트 있고 1,000원. 그 다음에 얘는 막내 라임 99 판스, 99보다 살짝 좀 더 큰 사이즈예요. 두 세트 있고 1,000원. 남준이 99 판스 두 세트 있고 1,000원. 남준이 99 판스라고 적어주세요. 이거는 주연이 슬기 미니 포카 재고 4개밖에 없어요. 레드벨벳 포카 램봉 얘도 4세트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홀리스 포카, 김예린 포카, 넌나의 비타민 포카, 막내라임 포카, 슬기 포카. 진짜 소장하시기 되게 좋은 도안이에요. 이건 정국이 포카 1,000원, 막내 라임 포카 1,000원. 단면이고 도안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슬기 수영 레임, 슬기 수영 예린 포카로 적어주세요. 슬기 수영 예린 포카 1,000원. 얘는 재고 하나밖에 없어요. 워너원, 배진영, 홀리스 포카, 넌나의 비타민 포카, 김예린 포카, 막내라임 포카. 얘는 워너원 레드벨벳 포카라고 적어주시고 1,000원이고 재고 하나밖에 없습니다.
얘는 막내 만렙 포카라고 적어주세요. 아니, 적어달래. 이름을 모르시겠으면 카톡 옾체 들어오셔서 캡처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덤 드리는데 덤 언급 시에 덤 안 갑니다. 그럼 많이 구매해주세요. 안녕.